레위기서 24장 10절 말씀부터 14절까지만 보겠습니다. 10절부터 14절까지 같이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여 저주함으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렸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15절 17, 16절까지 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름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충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지 않는 삶이 되도록 권능을 베풀어 줄 줄로 믿습니다. 여기 모독을 여호와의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게 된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그들이 단지파 중에서 이제 그들이 이제 이웃 사람들과 함께 이제 살아가면서 이제 싸우다가 자기 자신이 불리해지고 힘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등 뭐 이런 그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그런 말을 이제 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서 손가락질하는, 또 그렇게 말을 하는 그런 경우들을 여기서 지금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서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 머리에 얹고 그리고 온 회중은 돌로 치라. 이렇게 말하자면 그 사람을 꼼짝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더 가중한 것들을 말하는데 16절 말씀, 이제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이는데 이제 온 회중이 이제 돌로 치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도록, 그래서 본토인이든지 아니면 거름인이든지 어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하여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어떤 일들을 만나든지 하나님을 인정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의지하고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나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이제 한숨의 소리는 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 고백이 우리를 살려내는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신약에 와서는 성령을 해방하는 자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방해하는 그런 것들은 우리의 영적으로도 죽고 우리의 육신적으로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들이 영적으로 하나님과 나와 단절되지 않는 그런 삶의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역사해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살아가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능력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분명히 우리에게, 교회들에게 또 우리 개인들에게 분명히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하시고자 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쓰시길 바랍니다. 마음껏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능력과 역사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내 생활을 통하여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곳곳에 모든 곳에 또 내 자녀들에게 직장에 또 사업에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제 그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 여기에 나타나는 이 거름인, 이제 본토인이 아닌 거름인은 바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지 믿는 사람인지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우리의 속으로라도 하나님을 늘 인정하는 하나님 역사가 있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보편 이제 너가 믿는 신이 너를 어떻게 왜 그렇게 겁도 없이 그런 말을 하느냐라고 우리가 흔히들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겁도 없이 그런 말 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보이는 하나님이 죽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있고 우리들 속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이제 그 교회가 이제 좀 도덕적으로 또는 여러 가지 면에서 또 사람들 볼 때 자기네 본인들의 그 기준과 또 하나님의 기준은 좀 다른 차원이 있는데, 본인들의 그 기준에 의해서 교회를 또는 이제 하나님에 대하여 또 성경에 대하여 개독이니 뭐 이런 말을 쓰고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겁도 없이 하는 그런 말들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어느 때나 지금까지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고, 한 번도 우리를 배신한 적이 없고, 한 번도 우리를 멀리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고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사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부정된 말을 우리의 입 밖으로 내지 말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총과 능력 앞에서 살아가도록 해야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되게 많은 부분 속에서 부정되게 우리를 향해서 화살을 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속도 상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충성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그렇게 우리를 괴롭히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런 언사들이 우리에게 진행이 될 때, 그럴 때마다 우리는 가슴에 찍힌 것처럼 화살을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화살을 맞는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그 모든 것들을 갚아주시어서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권능을 베풀어 줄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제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들에 대하여 칼로 자르듯이 잘라내는 하나님 역사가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니까, 오늘 우리는 세상이 어떻게 말을 하든지 간에 그게 편협하지 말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이 나아가는 그런 역사가 오늘 우리들 속에 있는 그런 축복된 은혜가 있도록 해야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단지파라고 말했으니까 이스라엘의 그 본지파이고 선택을 받은 사람입니다. 때에 따라서 선택을 받은 사람들도 이런 모습이 드러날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충만해서 은혜가 충만해서 날마다 주님을 시인하면 하나님께서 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영광으로 나타나는 그런 아름다움의 은혜가 일어나도록 권능을 베풀어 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함께해 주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인정하며 주님 앞에 나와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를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세상이 뭐라고 말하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분명히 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심이 저들을 통하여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 있는 역사가 함께해 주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여주게 하여 주옵소서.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만져주시고 축복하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기름진 삶의 역사가 저들 현실 가운데 나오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으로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상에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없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이 있다고 말을 하는 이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에 대하여, 기독교에 대하여 아버지는 핍박하는 그런 세력들이 아버지 각 곳에 또 왕들 가운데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시오니 심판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인정하고 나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셔서 강하고 담대하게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새 일을 이룩하여 주시고 살아계심이 증거되도록 복되게 인도해 주시고 새 일을 이룩하여 주시고 아름답게 할 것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소서.
아멘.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아가는 그런 세대가 바다를 이루게 하는 축복의 역사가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